입니다. 오늘 이걸 만들어 봤는데요. 제가 만들고 싶어서 만든 게 아니라 중급드래곤5탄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재료가 필요해서 만든 거고, 흑조개 블럭은 18개 정도. 네. 노래 들리나요? 네, 붐붐붐 노래가 나오는데, 어쨌거나 저는 주황색은 있는데 조금 이런 것도 주황색으로 접었더니 좀 촌스러워서 이런 거는 파란색으로 접었더니 멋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한번 파란색으로 접어서 파란색으로 하려고 합니다. 이걸 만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. 진짜 쉬워요. 제가 만드는 거 올리라고 하는데 이게 만드는 게 올리는데 이게 15분이 넘으면 로그인을 해야 돼서 자세하게 제가 마음 같아서는 올려드리고 싶지만 자세하게는 못 올려드릴 것 같아요. 네, 저번에 제가 받침대 만드는 법을 가르쳐드렸는데 그걸 살짝 오류가 있어서 하지 못했습니다. 네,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